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21만 명대로 늘어나며 국내 원격 의료 플랫폼이 고속 성장하고 있지만 최근 약사법 위반 사건이 발생하면서 해결해야 할 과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비대면 진료를 받은 환자에게 국내에서 허가받지 않은 약이 택배로 배송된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는 불법 의약품이 환자에게 전달된 것으로 이 과정에서 해당 약국은 한약사 개설 약국이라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또한 투약 과정에 약사가 개입됐던 정황이 드러나며 약사사회에 공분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에 있는 한 약국입니다. 외부의 병·의원에서 처방한 약을 조제한다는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이 약국에서는 비대면 진료 앱을 통해 경구 피임약을 처방받은 환자에게 무허가 불법 복제약을 배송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약사법상 한약사는 내과 등 의료기관에서 발생하는 처방전을 접수할 수 없고 처방전을 근거로 의약품을 조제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비대면 진료에 따른 의약품 조제 시에도 처방약 봉투에는 약국명, 약사명 등이 반드시 기재돼야 함에도 본 한약사 개설 약국에서는 약사법상 기본적인 준수사항조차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바로 약사 선생님한테 물어보거나 할 수 있었을 텐데 이제 비대면이다 보니까 계속 소통을 해서 카톡으로 소통을 해야 되고 제가 정확하게 궁금한 걸 물어봐도 그분이 계속 피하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누리집에 해당 약국을 검색해보면 한약사 한 명만 등록돼 있습니다. 약사가 아닌 한약사가 운영하는 한약국인 겁니다. 불법 복제약 판매 사실이 알려지자 해당 약국은 약사 한 명을 심평원에 등록했습니다. 해당 약사는 한약사 개설 약국에서 1년간 근무하며 양약을 조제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외관상 약국과 한약국은 구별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 이와 비슷한 문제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약사회는 오미크론 변이 유행으로 비대면 진료, 약 배달이 허용되고 있지만 예견됐던 참사라는 입장입니다. 지난 3일 강남구 약사회는 성명을 통해 비대면 진료를 통한 의약품 배달앱의 시스템 하에서 환자들은 약의 처방 조제를 담당하는 약국의 정보에 대해 알 수 없고 의문점과 부작용, 문제 상황 시 소통이 원활하지 못하다면서 안전한 약을 공급받아 복용해야 하는 환자의 당연한 권리가 박탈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정부가 재택치료를 급증하는 의료 수요에 IT 기술을 통한 비대면 진료를 활성화하고 의료 서비스의 효율성을 높이는 목적으로 도입했지만 더불어 국민의 안전과 약사법, 의료법의 준수를 위해 비대면 진료 플랫폼 업체들에 대한 규정과 조치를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K5 뉴스였습니다.